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제이스코홀딩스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어떤 이슈가 나왔어요? 이십구억 원의 규모 한번 뉴스를 봅시다. 자, 뉴스를 보면 어, 전환사채 매도 결정이 나오면서 주가의 폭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죠. 얘는 리튬 관련 이슈가 있던 종목들이, 종목이었어요 예전에. 그쵸? 그래서 주가 자체가 급등 이후에 그냥 급락을 했죠. 그리고 다시 최근에 좀 이슈가 되면서 상승을 했는데요. 자, 오늘 요 종목 분석을 할 텐데 먼저 저는 그래요. 우리가 이 제이스코홀딩스라는 기업에 대한 분석이 먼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하고요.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봅시다. 제이스코홀딩스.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하는 것 같아요. 홀딩스라는 기업을 보면, 아이고, 재무 자체는 뭐 볼 게 없죠. 예, 사업 정보를 보면 얘들은 아변이죠. 아변? 아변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업 내용을 보시면 어, 당사는 연강 뭐 이런 것들을 제조 판매하는 철강회사네. 그쵸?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는 예, 아변, 그쵸? 예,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리고 쭉 보시면 자회사, 어, 뭐 이렇게 있어요. 그쵸? 이게 그거잖아요. 리튬 광산 개발하려고 만든 해외법인. 자, 공시로 가서 보면 이제 분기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실적 내역을 한번 보면 여전히 안 좋죠. 그래서 순이익은 뭐 올라왔네요. 예. 그리고 다른 건 볼 게 없고 뉴스를 보시면 뭐 전환사채 매도 결정 요 정도예요. 그렇죠? 최근에는 예. 요 정도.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니켈 관련 주이긴 한데 한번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봅시다. 자, 모든 주식을 볼 땐 월봉의 흐름부터 보시면 돼요. 자, 월봉을 보시면 현재 주가의 위치는 뭐예요? 예, 저점에서 이제 박스권의 상단을 만들어가는 흐름이죠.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은 추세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죠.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요. 예, 주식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자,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아, 매도를 좀 할까, 그쵸? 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할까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좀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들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왜 그래요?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보시면 제가 볼 때는 지금 얘는 그쵸? 여기에 절반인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야. 일 차적으로는. 그 다음에 여기도 중요한 자리겠죠. 이천이백오십 원, 천칠백오십 원은 일봉이고요. 자, 이천이백오십 원과 자, 이천이백오십 원과 그렇죠? 천칠백오십 원을 그어놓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여긴 지지를 해줘야 돼, 얘가. 그리고 여기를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제 다시 상승을 하면서 여기를 돌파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 맞아요. 여기서는 얘는 미련 없이 나와. 어, 재무 자체가 좋은 종목도 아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이 천칠백오십 원의 지지 여부, 그리고 여기 돌파. 그래서 손절선이랑 이런 부분을 이렇게 정해놓고 매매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죠? 그렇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어. 또 쭉 내려왔다. 또 다시 어, 상승 흐름을 만들어간 건 맞아요. 이슈가 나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음, 돌파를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하시고요. 이천이백오십 원에 돌파 여부를 좀 지켜보고요. 아래쪽으로는 천칠백오십 원의 지지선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매매하시면 안 되겠죠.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 바로 트럼프 정책 테마주를 매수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지금 제가 지금 종목을 뽑아왔어요. 그랬더니 십일월 육일 날 이제 이러한 종목들이 발생을 했어요. 우크라이나 재건주랑 조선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트럼프 정책 일, 일기예요. 그러면서 어, 일주일에 적어도 삼십, 그쵸. 현대중공업 무거운 주식도 삼십, 뭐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시장의 테마주를 매매하는 게 맞아요. 지금은 트럼프 정책 테마주. 그래서 이 일 기잖아요. 이 기 정책 테마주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요즘 여러분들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가 뭐죠? 예, 트럼프 정책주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어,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종목들을 뽑아봤어요. 뽑아봤더니 지금도 오르고 있지만 어떤 테마가 좀 올랐죠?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와, 그쵸? 조선 테마가 이렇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쵸? 조선 테마. 어때요? 십일월 육일 날 대부분 발생을 했어요. 제가 일자로 한번 적어본 거야. 했더니 뭐 거의 이, 삼, 일주일도 안 되죠. 일주일도 안 돼서 적게는 뭐 삼십 퍼센트, 어, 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요거 차트는 조금 이따 보고요. 자, 제가 트럼프의 정책 관련 이슈를 좀 정리해 봤는데요. 자, 크게 나눠서 지금 규제 완화가 있고요, 여러분들. 어, 이기 공약에서 제시한 정책 방향 및 수혜, 또 피해 분야도 있는데 규제 완화 부분이 있고 외교, 무역 정책, 재정 정책, 이민 등이 있죠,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 공유를 해드리니까 이걸 자세히 읽어보시면 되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어, 외교 쪽은 이미 이슈가 됐죠. 그쵸? 제가 볼 때는, 어, 무역 정책 쪽이 저는 굉장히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수혜 관련된 요, 요즘 어때요? 자동 그 로봇 관리도 조금씩 오르고 있죠. 요거 네, 반도체.
또 바이오 시밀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지금은 이미 오른 종목을 매매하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후속주를 매매해야 되는데, 한번 우리가 최근에 올랐던 종목 차트를 좀 보고 제가 어 우리가 매수할 종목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우선 오른 자리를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보시면 삼부토건 보시면 바로 급등을 하는 흐름이 나오죠. 이슈가 되고, 그 다음에 현대 에버다임도 보시면 바로 급등을 해요. 이십, 삼십 퍼센트는 우습다는 거죠, 단기적으로. 그쵸? 또 에스지도 보세요. 에스지도 보시면 여기서 매수 신호 뜨고 매도 신호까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도 신호까지 충분히 나온단 말이야, 지금은. 그쵸? 일 승, 일 승도 보세요. 매수 신호 떴죠? 자, 확대해서 볼까요? 이슈가 되고 매수 신호 뜨고 매도 신호 떴잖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가 진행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지금 우리가 후속주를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후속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보시면, 자, 보시기에는 우선 뉴스 같은 걸 보시면 온통 트럼프 관련 뉴스예요. 그쵸? 트럼프 발언으로 수혜주로 부각, 트럼프 대 일론 머스크, 그쵸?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을 종결한다. 그쵸? 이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뭘 해야 돼? 예, 이거보다는 이제 후속주를 매매하는 게 맞죠. 그래서 지금부터 후속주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이거는 무역정책 관련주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역정책 관련주고, 주가 자체는 아까 우리 매수신호 봤죠? 매수신호 다 떴어요. 예, 매수신호 이렇게 잘 떴어요. 그리고 이제 뭐다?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했죠. 거의, 거의 이 년 동안 횡보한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터질 때 터질 수 있는 종목이고, 보시면 저는 주식을 할 때 유보율, 부채 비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유보율이 몇 배야? 삼천 퍼센트라는 것보다 그만큼 여유 자금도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채 없고, 그쵸? 영업이익 계속 늘어가고. 그렇다면 뭐야? 우리가 재무까지 안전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어, 영상에 트럼프라고 적어주세요. 그쵸? 트럼프라고 하면 제가 단번에 알 수 있잖아요. 그죠? 트럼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